할렐루야. 우리 예배드리는 교우들에게 주님이 큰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목사는 여러분들의 삶과는 좀 이렇게 패턴이 좀 다르지요. 음, 그래서 어, 보통 여러분들은 주일날에 휴, 휴일 그래서 예배드리고 쉬고 이러는데, 사실은 목사는 주일날이 일을 제일 많이 하는 날이고요. 또 목사가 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설교를 안 해야 이게 진짜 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주일 내내 설교 준비하고 또 주일날 설교하거든요. 그래서 휴가를 가도 주일날 설교를 하게 돼 있으면 휴가를 갈 때도 설교 책들을 들고 갑니다. 그래서 휴가 가서도 설교 준비를 하죠. 한국 목사들은 이제 주로 그렇게 하는데, 아마 서양의 목사들은 휴가를 가면 주일날을 아예 포함해서 휴가를 간다 그래요. 아, 진작에 미국 가서 목회를 할 거 그랬어요. <laughs> 어떤 한국 목사님이 교회에다가 얘기했대요. 저 이번 여름 휴가는 주일을 포함해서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장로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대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마귀는, 마귀는 절대로 휴가를 다녀오지 않는답니다. 그러셨어요. 예, 마귀는 휴가도 안 가고 삼킬 자를 찾아서 막 맨날같이 돌아다닌대요. 그 얘기를 듣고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귀처럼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음. 물론 주일날 빠지고 어디 휴가 가고 놀러 가라 그런 얘기는 아닌 걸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음, 그러나 쉬지 않는다면, 쉬지 않는다면 그거는 마귀와 같은 짓입니다. 아, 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쉴 때 잘 쉬시고 힘을 얻어서 더 열심을 내 또 생명을 얻어서 더 힘있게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창세기를 설교하고 이제 이 장으로 넘어왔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한번 물어볼까요? 첫째 날 뭘 만드셨어요? 빛을 만드셨어요. 둘째 날은 궁창, 하늘을 만드셨어요. 하늘. 셋째 날은 땅과 바다를 나누시고 땅 위에 사는 식물들을 만드셨어요. 식물들. 넷째 날은 광명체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다섯째 날은 물속에 사는 어류들, 또 공중을 날아다니는 조류들, 이런 걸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은요, 땅에 사는 짐승들, 동물들, 그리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특별히 사람은 누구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만들 걸 다 만드셨어요? 아직 덜 만든 게 있어요? 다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도 보면 이 장 일 절이에요. 천지와 만물이 다 어떻게 됐어요? 이루어지니라. 이루어진다. 히브리 말로 칼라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완성됐다, 완료, 완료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절에 가면 이 절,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뭐 하셨대요? 마치시니. 이것도 칼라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완료하셨다, 완성하셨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학자들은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예요. 어, 여섯째 날 다 끝난 거 아니야? 근데 오늘 이 이 절 말씀을 들여다보면 일곱째 날에 완성, 완료야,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그러니 일곱째 날에도 뭘 만드신 것 같아요. 근데 읽어보니까 하나님이 이 절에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뭐 하셨대요? 안식하셨대요. 안식. 안식은 뭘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음, 안 하는데 안식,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고요. 삼 절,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뭐하게 하셨어요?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는 모든 일을 마치시고 칼라 완성하시고 어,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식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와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일곱 번째 날 칠 일째에 하나님이 안식, 모든 걸 멈추시고 안식하셨는데 뭘 만드셨냐면 안식을 만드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뭘 만드셨다고요? 안식을 만드셨어요. 안식. 안식을 만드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멈추셨어요. 예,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안식하셨대요. 하나님이 아예 안식을 하셨어요. 어떤 분은 그래요. 어휴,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일하시느라고 피곤하셔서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은 피곤하신 분이에요? 안 피곤하신 분이에요? 예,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은 피곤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피곤해서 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안식이라고 하는 것을 이 땅에 또 인생들에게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안식을 만들어 주셨어요. 안식이 뭐예요? 안식. 음, 안식이 뭘까? 음, 그냥 쉬는 거, 쉬는 거. 음. 어떤 학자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안식이란 하나님 품 안에서 한숨 돌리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누구 품에서? 하나님 품에서 뭐해요?
한숨 돌리는 거예요. 달리기 해보셨죠, 여러분? 달리기? 예, 달리기 운동 좀 하세요, 여러분. 달리기를 막 해요. 막 달리면 숨이 어때요? 숨 차요, 숨이 차요. 그렇죠? 뭐 굳이 달리기를 안 해도 삶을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숨차게 삶을 달려갑니다. 그렇죠? 달리기에서 숨을 이게 뭘 하셔요, 뭘 하셔요. 예, 숨이 자꾸 예, 가빠지죠. 근데 멈추지 않고 계속 멈추지 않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죽어요, 죽어요. 음. 안식이라는 말은 샤바트라는 단어를 쓰는데 멈춘다는 겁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리면, 계속 돌아가면 깨깨깨 그러다가 깨 그리고 죽어요. 그때 막 달리면서 그러다가 멈춰요. 멈추면 그리고 오늘 이거 세 잔 마셔야 돼요. 물도 마시고 밥도 한 숟가락 뜨고 잠깐 눈도 붙이고 음, 이렇게 하는 게 안식이죠. 이게 멈춤입니다. 그래야 사람이 살아요, 죽어요? 살 수 있어요. 그게 안식이에요. 하나님의 안식을 만드셨어요. 왜? 세상이 살도록, 살도록. 쉬지 않고 돌아가면, 쉬지 않고 일하면 세상이든 사람이든 어떻게 돼요? 죽어요. 예, 더 이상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보존될 수가 없어요. 쉬고 멈추고 회복되고 충전하고 그리고 생기를 다시 얻어서 음, 그래서 다시 재창조되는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게 뭐냐면 그게 안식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죠, 여러분. 하나님이 안식을 만들어 주시지 않으셨으면 미안하지만 저나 여러분이나 벌써, 벌써 다 죽었어요. 다 죽었습니다. 예, 쉬지 않고 달려가야 되거든요. 예, 숨 끊어질 때까지. 우리 우리나라 표현 중에 죽도록 일하다가 죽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하나님은 안식이라는 걸 만드시고 안식하라고 우리에게 명하셨습니다. 그러니 안식을 만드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안식을 지키고 누리는 것이 복된 삶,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안식을 우리가 하나님 만들어 주셨으니 이걸 누려야 돼요. 어떻게, 어떻게 안식을 얻고 누릴 수 있을까요? 안식이라는 말은 말씀드린 것처럼 샤바트, 멈추는 겁니다. 멈추셔야 돼요.
여러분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시간도 있어야 돼요? 멈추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몸이 쉬고 몸이 회복이 돼요. 그렇죠? 몸만 그렇지 않아요. 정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정신, 저는 뭐 육체 노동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정신 노동을 하죠. 예, 늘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설교를 준비한다고 하는 것은 피를 말리는 그런 정신적인 노동입니다. 그래서 누가 제 설교 한 번만 해준다 그러면 그냥 얼마나 행복해지는지 몰라요. 그렇죠? 정신 노동도 마찬가지예요. 정신도 쉬어야 돼요. 멈춰야 됩니다. 그거 몰두했던 걸 내려놓고 자연도 바라보고 이 가을의 아름다운 자연도 보면서 정신적으로도 멈추고 쉬어야 돼요. 그래야 이 정신도 회복되지. 안 그러면 정신병 걸립니다. 오늘 현대인들이 정신병 많이 걸리잖아요. 음. 몸도 정신도 그렇게 멈추고 쉬어야 회복이 되는데, 특별히 뭐가 쉬어야 되냐면 우리 영혼이 쉬어야 돼요. 영혼. 예. 영혼은 어떻게 쉴 수 있을까요? 어거스틴이라는 분이 그랬나요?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 안기기 전에는 우리에게는 안식은 없다, 이런 얘기했어요. 안식, 영혼의 안식은 누구, 누구 만날 때 일어나요? 하나님을 만날 때. 누구 품에 안길 때? 하나님 품에 안길 때 우리 영혼이 안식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쉬는 것이고요. 우리 영혼이 위로를 얻고요. 할렐루야. 그렇죠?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재충전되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는 일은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영혼이 안식을 얻으려면 예배, 예배 드려야 돼요. 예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맛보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만나주심, 만져주심, 위로해주심, 안아주심, 음, 치료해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맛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안식이에요. 이런 안식을 통해서 우리는 힘을 얻고 재충전돼서 다시 세상에 나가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안식을 얻는 길이에요. 여러분이 이 안식을 잘 지키고 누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이 안식을 안 지켰는지 하나님이 나중에는 안식을요 율법으로 정해버리셨어요. 아예 법으로 정했어요. 세상의 사람들이 살아갈 때 뭐든지 자발적으로 잘하면 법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종종 어떤 분은 저보고 그래, 목사님은 법 없이도 살 것 같아요. 그래요. 이거 유머인데 안 웃으셔서 아주 상처받았습니다. 어, 그렇죠? 사람들이 잘 지키면 뭐 알아서 잘하면 법이 뭐가 필요해요. 근데 안 지키니까 뭘 만들어요? 법을 만들어요.
하나님 십계명의 안식일을 지켜라. 이거 잘 지켰으면 하나님이 그거 안식일을 <laughs> 지켜라 십계명에 넣겠어요, 안 넣겠어요? 안 넣었죠. 안 지키는 거예요. 안 지키는 거예요. 사람이 쉬어야 돼. 몸도 쉬어야 되고 정신도 쉬어야 돼. 특별히 너희들의 영혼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어야 돼. 영혼의 안식을 얻어야 돼. 근데 이걸 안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욕심을 부리고 탐욕에 빠져서 그냥 쉬지 않고, 아, 그건 어떤 의미에서 교만입니다. 교만. 예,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사는 걸 예, 인정하지 않고 내 힘으로 살아야지 뭐, 예, 그래요. 그러나 잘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근데 욕심을 부리고 교만해서 하나님 믿지 않고 그냥 내 힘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아둥바둥 쉬지 않고 달려가요. 그러다가 병들잖아요. 음. 육신의 질병, 정신의 질병 대부분 이 안식 쉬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 말 안 들어서 그렇습니다. 사실은. 음. 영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위로 얻고 또 하나님 만나서 힘을 얻고 이런, 이런 재충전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해야 되는데 예배도 드릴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쁘게 살아요. 그러니 영혼도 점점 죽어가요. 그래서 온통 기진맥진, 몸도 기진맥진하고 정신적으로도 기진맥진하고 그리고 영혼도 생기를 다 잃어버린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우리는 그러지 않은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가 안식을 온전히 지키지 않아서 어, 기진맥진하다 그러면 회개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품에 안겨야 그래야 안식을 얻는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품에 안길 수가 없는 거예요. 어린 자식들이 때때로 뭔가 큰 잘못을 저지르면 집에 들어와서 엄마 그러고 안겨요. 살살 눈치 보고 피해 다녀요. 예, 애들이 뭘 잘못하면, 크게 잘못하면 엄마 그러고 달려들지 못하고 살살 눈치 보고 피해 다녀요. 우리 교회도 지금 두 사람이 이렇게 살살 눈치 보고 피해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죄가 있으면 하나님 품에 안기질 못합니다. 하나님이 멀어 보이고 무서워 보이고 다가갈 수 없어요. 그러니 그 품에 안겨서 누리는 안식을 어떻게 누리겠어요? 우리 힘으로는 안 되죠. 그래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말씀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뭐하리라? 쉬게 하리라. 음. 우리의 영혼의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나를 위해 죽어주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속죄, 할렐루야, 그렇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해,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는 복된 사람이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열어놓으신 안식의 길이에요.
그러니 아직도 예수 안 믿는 분이 있으면 예수 믿으시고 용서받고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기는 안식의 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이 놀라운 주님의 안식의 은혜가 있고 우리로 하여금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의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욕심에 매어서 쉬지 않고 일하고, 그렇죠? 음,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지 않고 살았던 우리의 삶이 있어요. 회개하시고 예수 믿고 하나님 믿, 믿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의지하셔서 하나님께 기쁘게 달려가시고 하나님 품에 안기셔서 안식을 누리고 얻는 복된 인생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주님이 마지막에 영원한 안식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죽을 텐데 죽으면 허망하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에 안겨서 영원한 안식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또한 주어진 안식의 소망이에요. 그러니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주님이 약속하신 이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늘 새 힘을 공급받아서 힘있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성찬 예식을 거행할 거예요. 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실 겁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식하려고 주님 안에서 한숨 돌리려고 나온 여러분들 위해서 주님이 오늘 이 성찬에 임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지친 영혼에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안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달려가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품에 안기어서 한숨 한숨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게 해 주옵소서. 새 힘을 얻게 해 주시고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